안녕하십니까? 지식과 역사의 숨겨진 이면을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스위스를 떠올릴 때 머릿속에 그려지는 이미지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눈 덮인 알프스의 장엄한 풍경, 정확한 시계, 그리고 달콤한 초콜릿일 겁니다. 수세기 동안 스위스는 세계의 평화와 중립이라는 이미지를 성공적으로 각인시켜왔습니다. 제국들이 흥망성쇠를 거듭하고 세계가 전쟁의 소용돌이에 휩싸이는 동안에도 어느 편에도 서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작은 산악국가. 하지만 이것은 이야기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스위스가 이룬 진정한 기적은 중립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비밀이었습니다. 스위스는 군대나 식민지가 아닌 다른 종류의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철과 돌, 그리고 침묵으로 지어진 금고와 계좌의 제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금고 깊숙한 곳에는 왕과 독재자, 거대 기업과 범죄자들의 금융 비밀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스위스 은행 비밀주의의 어두운 심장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지금으로부터 삼백 년도 더 전인 천칠백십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제네바 대평의회는 은행가들이 고객에 대한 정보를 외부에 공개하는 것을 금지하는 규정을 통과시켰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아는 금융 비밀주의의 씨앗이었습니다. 천팔백 년대 유럽 대륙이 전쟁과 혁명으로 들끓을 때 스위스의 신중함은 이미 해외 자본을 끌어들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은 천구백삼십사 년에 찾아왔습니다. 스위스는 은행법을 개정하여 고객 정보 유출을 단순한 영업 관행 위반이 아닌 징역형에 처할 수 있는 범죄로 규정했습니다. 비밀은 이제 법의 보호를 받는 완벽한 상품이 되어 전 세계를 상대로 판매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법이 통과된 시점은 매우 절묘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유럽은 서서히 전쟁의 그림자에 잠식되고 있었습니다. 나치 독일의 박해를 피해 달아나던 유대인들은 재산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이었고 독일 기업들은 자산을 해외로 빼돌렸습니다. 이때 공식적으로 중립을 표방하며 군사적 위협이 없고 정치적으로 어느 쪽과도 얽히지 않은 스위스는 완벽한 피난처가 되었습니다.
스위스의 중립은 결코 수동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철저히 이윤을 추구하는 전략이었습니다. 어느 편에도 서지 않음으로써 스위스는 모든 편으로부터 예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은 스위스 은행의 비밀주의가 악명을 떨치는 동시에 국제 금융 시스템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된 계기였습니다. 나치가 점령국에서 약탈한 금, 심지어 홀로코스트 희생자들의 치아와 개인 소지품을 녹여 만든 금괴들이 스위스 금고로 흘러 들어왔습니다. 동시에 연합국 정부 역시 비밀 작전 자금을 옮기기 위해 스위스 은행을 이용했습니다. 전쟁의 양편에 있던 기업들은 혼란 속에서도 자산이 안전하게 보존될 것이라 믿으며 스위스에 돈을 맡겼습니다. 스위스는 전쟁에서 승리하지 않았지만 스위스 은행은 전쟁으로 막대한 이익을 거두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전쟁이 끝나고 유럽이 재건에 힘쓰고 식민지들이 독립하던 시기, 스위스 계좌의 신화는 폭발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전 세계 엘리트들에게 스위스 계좌는 안전 그 자체를 의미했습니다. 분노한 국민들에 의한 재산 몰수로부터의 안전, 자국의 무거운 세금으로부터의 안전, 그리고 정부의 감시로부터의 안전. 스위스에 돈이 있다는 것은 곧 그 돈이 누구도 건드릴 수 없고 보이지 않으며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취리히, 제네바, 바젤의 은행 금고들은 난공불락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는 전쟁의 잿더미 위에서 한강의 기적을 일구며 하루하루를 치열하게 살아가던 당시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너무나도 먼 세상의 이야기처럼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보이지 않는 돈의 흐름은 결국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비밀은 단순히 부를 보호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권력을 보호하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이십 세기 후반 스위스 은행은 독재자들의 재산 은닉처로 가장 선호되는 곳이 되었습니다. 필리핀의 페르디난드 마르코스는 국민들에게서 훔친 수십억 달러를 숨겼고 자이르의 모부투 세세세코, 아이티의 베이비독 디발리에 등 수많은 독재자들이 자국민이 굶주리는 동안 스위스 계좌에 약탈한 부를 쌓아두었습니다.
동시에 세금을 회피하려는 다국적 기업들과 은퇴 후를 대비하려는 부패한 정치인들도 모두 알프스로 몰려들었습니다. 권력이 부패를 낳는다면 스위스는 수수료를 받고 그 뒤처리를 해주는 해결사 역할을 한 셈입니다. 냉전 시대에 이르러 이 비밀주의는 새로운 차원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미국의 씨아이에이와 소련의 케이지비 모두 비밀 자금을 옮길 중립적인 채널이 필요했고 스위스 은행은 완벽한 파트너였습니다. 그들은 질문하지 않았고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돈은 공식 예산에 잡히지 않는 비밀 작전을 수행하며 국경을 조용히 넘나들었습니다. 냉전의 주 무대는 베를린, 쿠바, 베트남이었을지 몰라도 그 자금의 상당수는 종종 취리히를 조용히 거쳐갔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가 되자 스위스 계좌는 대중문화 속 클리셰가 되었습니다. 할리우드 스릴러 영화 속 악당들은 으레 스위스 비밀 계좌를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실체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스위스 계좌는 단순히 금괴로 가득 찬 하나의 금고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변호사, 유령회사, 그리고 실명 대신 번호로만 관리되는 계좌들이 얽힌 복잡한 생태계였습니다. 계좌 주인의 신원을 완벽하게 가리기 위해 설계된 시스템이었고 수십 년간 그 방패는 뚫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거대한 비밀에는 반드시 스캔들이 뒤따르는 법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스위스를 향한 압박이 거세지기 시작했습니다. 홀로코스트 희생자 유족들이 반세기 전 나치에게 약탈당해 스위스 은행에 숨겨진 자산에 대한 진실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조사 결과 일부 은행들은 전쟁 중에 이익을 봤을 뿐만 아니라 전쟁 후에도 정당한 상속인에게 자금을 돌려주려는 노력을 의도적으로 방해하며 부를 축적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스위스의 중립이라는 브랜드는 더 이상 고결한 가치가 아닌 추악한 범죄의 공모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스위스 은행들은 국제적인 압력에 굴복하여 수십억 달러의 합의금을 지불했지만 그들의 명성에 남은 상처는 깊었습니다. 동시에 재정 적자에 시달리던 각국 정부들은 역의 비밀주의로 인한 막대한 세금 손실에 더 이상 인내심을 발휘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부자들은 취리히의 자산을 숨기고 세금을 피하는 동안 평범한 시민들은 월급에서 꼬박꼬박 세금이 원천징수되는 현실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서민에게는 투명성을 강요하고 엘리트에게는 익명성을 보장하는 금융적 아파르트헤이트나 다름없었습니다.
결정타는 이천팔 년 미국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미국 법무부가 스위스 최대 은행 중 하나인 유비에스를 기소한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유비에스 은행가들이 부유한 미국인들의 탈세를 적극적으로 돕고 심지어 치약 튜브에 다이아몬드를 숨겨 밀반입했다는 충격적인 사실까지 드러났습니다. 형사처벌이라는 위협 아래 유비에스는 수천 명의 미국인 고객 명단을 미국 정부에 넘기기로 합의했습니다. 철옹성 같았던 스위스 비밀주의가 깨지지 않을 것이라는 신화가 마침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것이 금고에 생긴 첫 번째 균열이었습니다. 이후 미국은 해외 계좌 납세 준수법을 통해 스위스를 압박했고 다른 국가들도 오이시디 협정을 통해 자동 정보 교환을 요구했습니다. 수세기 만에 처음으로 스위스의 비밀주의는 더 이상 절대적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균열이 붕괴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금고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진화했을 뿐입니다. 가장 영리한 돈은 사라지지 않고 다른 곳으로 이주했습니다. 단순한 번호 계좌 대신 부는 이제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의 유령회사, 파나마의 신탁, 리히텐슈타인의 다층 구조법인 등 훨씬 더 복잡한 역의 구조 속으로 흘러들어갔습니다. 파나마 페이퍼스와 파라다이스 페이퍼스 같은 폭로 문건들은 비밀주의가 스위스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전 세계로 퍼져나갔음을 확인시켜 주었을 뿐입니다. 스위스 은행들은 이 거대한 비밀 금융 네트워크의 중요한 거점으로서 여전히 수십억 달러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 년대 아시아 금융위기, 즉 우리가 뼈아프게 기억하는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부터 이천십 년대 유로존 위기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계적 위기 때마다 돈은 스위스로 몰려들었습니다. 각국 정부가 무분별하게 화폐를 찍어내고 자본을 통제하는 불확실한 세상에서 스위스는 여전히 가장 안전한 요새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야기의 승자는 명확합니다. 전 세계의 엘리트들은 여전히 과거와 같은 보호를 누리고 있습니다. 억만장자와 다국적 기업들은 비밀 구조를 이용해 이익을 숨기고 국경을 넘어 조용히 돈을 옮깁니다. 그들이 내지 않은 세금의 부담은 결국 누구에게 돌아갈까요? 바로 평범한 시민들입니다. 엘리트들이 돈을 숨기면 정부의 세수가 줄어들고 그 공백은 노동자들에 대한 세금 인상이나 국가 부채 증가로 메워집니다. 늘어난 부채는 인플레이션을 유발하고 결국 우리가 저축한 돈의 가치를 갉아먹습니다.
스위스 금고에서 완성된 금융 비밀주의는 단지 부자들의 게임이 아닙니다. 그것은 변호사와 역의 계좌를 가질 수 있는 자들로부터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게로 부담을 전가하는 시스템입니다. 한때 나치의 금과 독재자의 재산을 보호했던 그 비밀주의가 이제는 공공 시스템의 자원을 고갈시키고 그 무게를 평범한 시민들의 어깨 위로 옮기고 있는 것입니다. 더 위험한 것은 이 모든 이야기가 이미 끝났다고 믿는 착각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천구 년 미국이 스위스 비밀주의를 무너뜨렸고 이제 모든 것이 투명해졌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역사는 더 어두운 진실을 말해줍니다. 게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단지 진화했을 뿐입니다. 더 교묘하게, 더 복잡하게, 그리고 추적하기는 더욱 어렵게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야기에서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할까요? 금융교육이란 바로 이러한 환상을 꿰뚫어 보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정치인들이 공정을 약속하면서도 글로벌 비밀주의를 방치한다면 그들은 다수가 아닌 소수를 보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행들이 안정성과 중립성을 광고할 때 그 이면에는 고객의 정체를 묻지 않음으로써 얻는 막대한 수익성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스위스는 비밀을 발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비밀을 완벽하게 다듬었을 뿐입니다. 그들은 침묵을 상품으로, 중립을 브랜드로, 그리고 비밀주의를 역사상 가장 강력한 금융상품 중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들의 금고는 국제적인 압력으로 인해 약간 열렸을지 모르지만 권력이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식, 부가 책임을 회피하는 진짜 비밀은 여전히 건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한 우리는 계속해서 불공정한 게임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이야기가 세상을 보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다면 구독과 공유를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역사에 숨겨진 진실을 마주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나은 이해를 향한 큰 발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역사는 언제나 그 안에 답을 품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 답을 찾을 수 있는 곳을 비춰드리겠습니다.